의식을 집중하면, 의식을 집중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여기 정성을 다한다는 말을 가만히 좀 생각해 보세요. 정성이란, 정성을 다한다는 게 무슨 말인가? 최선을 다하는 거잖아요. 그죠? 모든 정성을 다 들여서 염불을 하면 정말 그 내가 가진 전생에서부터 온 그 업 있잖아요. 업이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결이 되냐면요. 이렇게 해서 염불해가지고 업이 타, 타면 <laughs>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내가 교통사고 나서 크게 다칠 운명이었는데 그게 그 일이 꿈속에서 해결이 돼. 그래가지고 내가 크게 다칠 건데 여기 멍만 들어 그냥 이렇게. 꿈속에서 멍이 들었는데 진짜 보면 멍이 있어요. 근데 그걸로 끝, 끝났어 그냥. 이렇게 해결이 되더라 이겁니다. 그 꿈속에서도 그냥 업을 갚는 꿈이 굉장히 많이 꾸기잖아요. 여러분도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 뭐 벌레가 몸에서 나온다거나 뭐 새가 날아간다거나 뭐 여기 있는 또 누가 와서 또 고름을 짜준다거나 피, 피, 피를 뭐 이렇게 혈변을 누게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그런 청소가 되는 것 같은 그런 꿈을 자주 꾸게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런데 왜 보통 사람들은 그런 업장 소멸을 스스로 하지 못할까요? 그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돋보기 가지고 있잖아요. 돋보기 좀 큰 돋보기 가지고 이렇게 햇빛에다 딱 초점을 맞춰서 검은 종이에다 대놓으면 어떻습니까? 딱 초점을 맞춰 놓으면 금방 불이 나잖아요. 어, 굉장히 뜨겁죠. 아주 굉장한 파워입니다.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태양광, 태양, 태양열 그, 그 전, 전기를 일으키기도 하고 뭐 난방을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초점을 제대로 맞추는 것처럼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한다는 말이 바로 그런 뜻이에요. 집중해가지고. 그런데 아무리 빛이, 햇빛이 많잖아요. 어디든지 햇빛이 있는 거지만 아무리 그렇지만 돋보기처럼 이렇게 그걸 한데 모으지 않으면 그 빛을 불을 일으킬 수 없고 에너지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거와 똑같습니다. 사람의, 사람의 의식도 마찬가지라서 의식이 다른 데로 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먹는 것을만 생각한다면 입하고 뭐 이런 소화기관이나 뭐 이런 쪽으로 발달하고 그런 데에 의식이 다 가버리겠지요. 그렇잖아요. 먹는 것만 늘 생각하고. 또 여자를, 남자를 뭐 이렇게 연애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마 그런 쪽으로 에너지가 다 빠져나갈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사업하는 거라면 사업 속에 다 가 있어요. 에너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공연을 참 노래를 잘하겠다면 공연에 마음이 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참 사람은 이렇게 이 에너지를 어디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사람 인생이 엄청나게 변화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이 기가 이 생명력이잖아요. 생명력. 이게 전신에 쫙 퍼져, 퍼져 있고 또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잖아요. 아까 저 사업체를 다 생각하면서 사업체에서 어떻게 어떻게. 요전에 제 조카를 만나니까 제 조카가 큰 뭐 이 소규모 회사를 하는 사람인데 주로 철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인부들을 데리고 가서 이제 그 사람이 사장이니까 오늘은 어떻게 누구를 어떻게 작업 배치를 해야 되는가를 머릿속으로 상상을 한대요. 그래야만 가서 이렇게 지시를 할 수 있잖아요. 너는 이 일을 해라, 이 일을 해라, 요만큼 끝나면 딱 끝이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사장이 전혀 가보지 않아도 일이 착착 잘 된답니다. 오히려 사장 보고 오지 말라는데요. 와서 잔소리 할까 봐. 무두일이잖아요. <laughs> 두목이 없는 게 좋은 거 같잖아요. 그런 거 마찬가지죠. 그런 것처럼 머리가 다른 데 나가서 비둘기 마음이 콩밭에 가 있듯이 늘 딴 데가로 나가 있으면 어떻게 그 사람이 수행을 할 수 있고 힘을 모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주의력을 한 곳에 부처님을 바라보는 것, 부처님을, 부처님을 떠올리면서 부처님의 마음을 읽어가면서 부처님의 불광을, 빛을 받으면서, 그죠? 그래서 부처님의 힘을 얻으면서 가야 되는 건데요. 이제 염불하시는 분들이 부처님의 힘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에너지를 모아서 한 군데 딱 모으게 되면 이것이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진짜 그래서 어떤 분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손으로 누굴 몸을 이렇게 대기만 해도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건 진짜 있는 것입니다. 뭐 신통력이다, 뭐 이걸 뭐 마장이다 이렇게 말할 것도 없어요. 원래 있는 힘이에요. 사람한테 있는 힘. 그분은 힘을 한 군데 모은 겁니다. 염불로 힘을 한 군데 모았기 때문에 그런 힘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다 생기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할머니가, 부산에 있는 어떤 할머니는 글자 한자도 모르는 분인데 관세음보살을 외우면 좋습니다. 그 말을 듣고 관세음보살을 계속 외우다가 뭐 다친 사람만 보면 그냥 손 딱 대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주물러 주기만 하면 그냥 나요. 어느 정도냐? 자전거 타고 가다 다리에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골절이 돼서 완전히 부러져 버렸어. 그런데도 손 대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 벌떡 일어나서 걸어서 자전거 끌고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파워가 있어요. 이게 상상을 초월해. 우리가 생각하는 거, 아니 이건 뭐 뼈를 맞추고 뭐 수술하고 해야만 낫는 거지 그게 말이 되느냐. 그런데 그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믿어야 돼요. 또 불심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불심을 전수받는다. 나미아불탑을 부르면 부처님의 마음이 나한테로 전달이 된다 이겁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뭐 그게 다 잘못된 게 아닙니다. 제 말씀이. 그렇잖아요. 부처님의 마음을 그대로 전해받기 위해서 염불하는 게 염불인데 부처님 마음이 뭐겠습니까? 대자대비. 자비심이 너무 커서 대자를 두 개나 가운데도 넣었어요. 대자대비입니다. 자, 대자, 자비심이 가득하면 어떨까요? 과연 우리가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비심. 자비심은 내가 잘 되려는 마음이 <laughs> 아니잖아요. 다른 분들이 다 잘 되게 하는 마음이잖아요. 그걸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게 사무량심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은 한도 끝도 없는 엄청나게 큰 마음이 있다. 사람한테는. 그게 네 가지나 있다. 자비희사. 자비는 사랑이고, 비는 불쌍하게 여기는 거고, 희는 즐겁게 생각하, 남들이 즐거운 일을 하면 나도 같이 즐거워하고 늘 행복하고 즐겁고 이걸 말하고, 사는 공평하게 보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평등하게 보는 거예요. 뭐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도 개미도 호랑이도 코끼리도 똑같, 똑같이 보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눈에는 개미 새끼 한 마리 지나가더라도 개미도 코끼리처럼 큰 동물처럼 대접하고 사람과 같은 급으로 보니까 살생을 하지 말라는 것이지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너무너무 큰 마음이 있고, 제가 늘 강조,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laughs> 법화경 범행품에 나온 자비가 곧 여래니라. 자비가 곧 부처라는 뜻이잖아요. 자비심이, 자비심을 많이 가요. 불교가 한마디로 축약하면 자비잖아요. 그죠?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 자비. 자비심만 닦아도 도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아는 레스터 레븐슨이라는 미국의 물리학자였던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마흔두 살에 죽을 병에 걸려서 의사가 집에 가서 죽을 준비하시오. 그거 있잖아요. 왜? 그래서 이제 아파트에 가 누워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참 한심한 거야. 마흔두 살밖에 안 되는데 이제 죽어야 된다니까 이 양반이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어요. 머리도 좋고 현대인인데 우리 같은 현대인이야. 생각하는 거 똑같아요, 우리하고. 그런 분이 의사가 죽을, 죽을, 죽, 죽을 준비하라고 가 있으라니. 그래서 이 양반이 생각, 생각하다가 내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였냐를 생각해보니 버지니아라는 첫사랑의 여자하고 같이 풀밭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포옹을 하고 있을 때가 제일 행복했었다 이거야.
근데 지금 버지니아는 남의 사람이 돼서 시집가 장가가고 난 전혀 사랑도 안 해. 그런데 왜 그때가 가장 행복했을까라고 계속 생각하, 뭐 우리가 생각하는 건 조금 생각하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치열하게 생각해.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사랑하면 행복해지는구나 라는 통찰력을 얻었어요. 굉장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기쁘게 생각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럼 사랑하면 되겠구나. 뭐든지 사랑하는 거야 그냥. 옷도 사랑하고 눈도 사랑하고 바라보는 것도 사랑하고 숨쉬는 것도 사랑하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이 양반이. 이 양반이 얼마나 사랑을 많이 했는지 사랑을 사랑을 하다 하다 이건 인간으로서는 이 정도는 못할 거야 아마 해가지고 너무 높이 올라가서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높이 올라가서 내려오는데 몇 시간이 걸렸대요. 일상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몇 시간 삼매에 들어가지고 내려오는데 몇 시간이 걸릴 정도로 높은 사랑의 세계에 빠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거 부처님이, 부처님께서 사무량심을 얘기하고 자비심을 훈련하라고 할 때 그거 하면 그냥 좋으니까 그걸 해라 이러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 그걸 닦으면, 사무량심을 열심히 닦으면 네가 도를 통할 수 있느니라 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너무 욕심을 가지고 야, 남, 나미야불탑을 염불해가지고 극락왕생해야지, 생, 생전 해탈해야지, 다 할 수 있어요. 생전, 생전 해탈 나미야불탑을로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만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좁아져요. 그렇게 되면 정말로 넓게 포괄적으로 정말 자비심을 다 끌어내는 모든 인간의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들한테 내가 닦은 공덕을 다 펴돌리겠다. 탈탈 털어서 다 회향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만 다 쓰고 다 쓰면 어떻게 됩니까? 저절로 채워지게 돼 있어요. 이게 우주의 법칙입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